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이미숙이 남자들 총정리. 이미숙, 이십 년간 달려온 혼인을 파괴하다. 열일곱 살 연하의 남성을 불륜. 톱배우 이미숙이 수년 전한 남자 접대부와 부적절한 관계를 갖다 입막음조로 수천만 원의 돈을 지급했었다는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됐다. 이미숙이 호스트바에서 일했던 정모 씨와 수년 전 부적절한 만남을 가졌었다며 정 씨를 증인으로 신청한다고 밝혔다. 이미숙이 이혼 전 십칠 세 연하의 정호라는 남성을 만나 부적절한 관계를 맺어 그 사실이 외부에 알려질 경우 간통 피소는 물론 대외적 이미지 실추로 인해 연예 활동 중단이 불가피한 상황이었다며 당시 정 씨는 그러한 내용을 빌미로 피고를 협박했고 이에 원고는 피고를 위해 정 씨에게 수천만 원의 합의금을 건넸었다는 충격적인 내용을 폭로한 바 있다. 이와 관련 법정에 선 이미숙 측 대리인은 정 씨는 이미숙을 협박해 돈을 받아낸 사람으로 증인으로 적절치 못하다고 밝혔으나 재판부는 고소인 측의 의견을 받아들여 정 씨를 다음 재판의 증인으로 채택했다. 손해배상 청구 소송 중 사생활 불거져 연예가로 파장일 듯. 앞서 지난 이월에도 동일한 주장이 제기됐지만 이 남성의 직업이 호스트였다는 사실은 이번에 새로 덧붙여진 것이다. 게다가 이번 사안은 단순한 루머성 폭로가 아니다. 전 소속사와의 전속계약 위반에 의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 과정에서 불거진 사안이다. 구십 년대부터 소속사 대표와 소속 연예인으로 인연을 맺어온 더 컨텐츠의 전 대표 김모 씨와 이미숙은 십 년 이상 파트너십을 이어온 동료였지만 이제는 불륜 의혹까지 제기하는 적대 관계가 됐다. 이미숙 전 소속사와 피말리는 소송전. 서울중앙지법 민사합의 사십이 부는 지난해 십일월 이미숙이 전 소속사 더컨텐츠가 이미숙이 계약기간을 어기고 다른 회사로 이적, 위약금 이억 원과 출연 수익 일부를 지급해야 한다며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위약금 이억 원 중 일억 원만 배상할 것을 피고에게 선고한 바 있다. 그러나 더컨텐츠는 위약금 일억 원 판결은 받아들일 수 없다며 즉각 서울고등법원에 삼억 원을 청구하는 항소를 제기했다. 더컨텐츠에 따르면 이미숙은 소속사와 이천육 년 일월부터 이천구 년 십이월까지 활동하기로 전속 계약을 맺었으나 이천구 년 일월 돌연 계약을 파기하고 호야스포테인먼트로 이적한 것으로 전해졌다. 더컨텐츠는 이미숙이 삼 년 전 호야로 옮기는 와중 에스비에스 드라마 자명고와 엠비씨 드라마 에덴의 동쪽, 씨에프 몇 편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벌였다면서 남은 전속 계약 기간 동안 이미숙이 이십팔억 사천여만 원을 벌어들였다고 주장하고 있다. 하지만 이미숙의 소속사 측은 호야와 계약한 사실조차 없다며 더콘텐츠의 모든 주장은 거짓이라고 맞서고 있는 형국이다. 또한 해당 기간에 이미숙은 에스비에스 자명고 한 편에만 출연, 더콘텐츠가 주장하는 것처럼 수십억 원을 벌지도 못했고 촬영 경비도 이미숙 자비로 해결했다고 반박했다. 이어 더콘텐츠는 올해 이월 십오일 항소 취지 변경 신청서를 서울고등법원에 접수시키며 기존 항소장의 잔여기간 동안 발생한 수익의 이십 퍼센트와 위약금 이억 원을 지급하는 것은 물론 원고가 피고를 위해 입막음 조로 대신 지급한 수천만 원 상당의 합의금도 지급해야 한다는 새로운 내용을 추가시켰다. 미국 유학생이던 십칠 세 연하 정씨와의 부적절한 관계를 덮기 위해 수천만 원의 합의금이 추가로 지급된 만큼 삼억 원의 청구 소송은 당연하다는 게 더콘텐츠의 논리다. 이번 사안은 소송 과정에서 불거진 원고의 주장이라 정보가 제한돼 있다. 알려진 사안은 전 소속사 측이 밝힌 십칠 세 연하의 호스트라는 것이 유일하다. 어떻게 만난 사이이며 어떤 관계였고 협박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등의 구체적인 사안은 전혀 알려지지 않았다. 또한 아직까지는 전 소속사의 주장일 뿐 사실 여부도 입증되지 않았다. 당시 전후만 놓고 보면 이천육 년 당시 이미숙은 오 년째 별거 중이었으며 이듬해 삼월 이혼했다. 이천칠 년 삼월 이혼 당시 이미숙이 육 년 전부터 별거 중이었다고 밝힌 것이다. 김 대표와 이미숙은 구십 년대부터 십 년 이상 호흡을 맞춰온 오랜 파트너 관계였다. 이천이 년 연예계 비리 수사 이후 연예계에서 김 대표의 아성이 흔들리기 시작할 무렵에도 이미숙은 의리를 지켰다. 단순한 소속사 대표와 소속 연예인의 관계가 아닌 사실상 동업자 관계라고 알려지기도 했을 정도다. 그렇지만 이천구 년 일월 이미숙이 더콘텐츠와의 전속 계약을 파기하고 호야로 이적하면서 관계는 최악이 됐다. 이미숙, 강력 법적 조치 시사. 한편 이미숙은 이와 관련 지난 이십사일 오전 편지 형식의 보도자료에서 전 소속사와 벌이고 있는 전속 계약 관련 소송과 이 과정에서 불거진 자신의 사생활과 관련한 주장에 대한 법적 대응 방침 등 첫 공식 입장을 밝혔다. 이미숙은 지난 천구백칠십구 년 연기자로 데뷔한 이후 현재까지 삼십 년 넘는 세월 동안 국민 여러분으로부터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아왔고 그 사랑에 보답하고자 한 여자로서, 아내로서, 어머니로서 열심히 살아왔습니다고 글을 시작했다. 이어 저는 전 소속사와 전속 계약이 종료되었고 그 전후 과정이 너무 힘들었기에 이천십 년 삼월 이십삼일 단독으로 일 인 회사를 설립하여 직접 매니지먼트를 하고 있습니다. 전 소속사는 전속 계약이 종료된 후 일 년 가까이 지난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저에게 전속 계약에 따라 위약벌 이억 원을 지급하라는 내용의 민사소송을 제기했는데 일 심 법원에서 위약벌이 과다하다는 이유로 감액된 판결이 선고되었고 현재 쌍방이 항소하여 서울고등법원에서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라고 상황을 전했다. 이미숙은 전 소속사는 재판이 진행 중인 사안에 대해 자신들의 일방적 주장을 배포해 명예훼손 행위 및 인신공격을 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전 소속사에서 일방적으로 주장한 내용이 사실인 것처럼 기사화되면서 배우 이미숙에 대한 인신공격성 제목이 실시간으로 인터넷에 올라오고 있습니다고 밝혔다. 이미숙은 이와 함께 소속 연예인을 지켜주고 보호해야 할 소속사에서 허위 사실까지 배포해 소속 연예인의 명예나 인격을 훼손하는 행위에 대하여 후배 연예인들을 위해서라도 적극적으로 법적 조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며 강경 대응이 있을 수 있음을 예고했다. 이미숙은 이 사건이 언론을 이용한 무책임한 명예훼손, 사회적 폭력에 남몰래 홀로 고통받다가 스스로 세상을 달리한 다른 연예인들에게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과연 무엇인지 다 함께 진지하게 고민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저에게 힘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고 공식 입장을 마무리했다. 이미숙의 이미지는 완전히 깨졌다. 젊은 남자와의 불륜만으로도 이미숙은 그 끔찍한 혐의들은 말할 것도 없고 경력을 망치기에 충분했다. 이미숙은 교활한 꾀를 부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실제보다 더 무서운 존재였음이 밝혀졌다. 이미숙이 드라마에서 조연으로 살려내려고 노력해도 그녀의 모든 것은 끝난 셈이다. 관객들의 감정도 없고 광고 계약도 없고 전남편이나 자녀들의 지지도 없다. 바람을 피워 모든 것을 잃은 이미숙은 앞으로 불륜을 떠올리면 굉장히 씁쓸할 것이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결별이 공식화되었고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